비도 그쳤고, 맞아, 파밍이나 하고 갑시다. 이상한 애 뛰어들었으니까 닫아놓고, 셔츠 필요 없고 지금 여기도 X, 얘는 small X. 바꿔. 오케이. 이렇게 하면은 서랍장에 밴드, 이거를 버리고 얘를 줍자. 9개짜리. 그래서 로봇 소리 나는데. 리드 백팩, 와, 가방 몇 칸이지? 가방은? 12칸. 오케이. 대박 12칸. 정들었던 가방아 안녕. 이거 먹어. 이거 얼마나 먹어야 배가 안 고프나? 어디 보자. 먹어보자. 그래, 먹을 수 있는 만큼 먹어봐. 와, 아직도 뭐 이거 칼로리가, 아, 이게 깨끗한 물 나오는데. 물 마셔. 물 마시는데도 도끼를 내려놔야 돼. 이곳은 캔들 필요 없고. 자, 다음 장소로 갑시다. 여기서 가다가 오른쪽 길로. 집 하나 있죠? 아, 좀비들 서 있고요. 여기저기. 스태미나, 스태미나.
두 마리. 한번 때렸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야야, 야야, 야야야, 야야, 야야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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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야야야, 야야야. 하지마, 하지마. 안돼, 안돼, 안돼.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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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 야야, 뭐하냐? 아이, 아이, 피해, 피해. 아이, 아이씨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